쉬운 방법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6시 당점을 활용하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6시 당점에 푹 빠지세요. 6시 당점을 많이 쓰게 되면 정말 제가 생각할 때는 실력에 저는 20% 이상은 상승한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6시 당점 가지고 정말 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끌어치기 할 줄 알지 않습니까? 끌어치기. 끌어치기 할 때 힘주고 끌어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툭 미는 끌어치기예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끌어치기 해보시지 않습니까? 자, 끌어칠 때 힘주고 끌어치는 사람은 안 돼요. 자, 기본적으로 끌어치기의 정석은 그냥 힘이 빠진 상태 들어가야 돼요. 큐 무게만 가지고 그다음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 큐만 밀어주면 돼요. 큐만. 저 솔직히 힘 하나도 안 쓰고 큐 무게만 갖고 밀었습니다. 이 샷으로 연습을 하셔서, 자, 그것만 되면 이건 된다는 거예요. 자, 힘을 들여주면 안 돼요. 타격감이나 팔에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자, 이 정도 했을 때 한 반 두께를 보시고 그냥 가볍게 끄는 거예요. 6시 놓고. 가볍게 밀기만 하세요. 이렇게 밀만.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럼 자, 이렇게 낮게 그러면 들어오려면 어떻게 돼요? 힘 빠르게 밀면은, 굉장히 빠르게 밀게 되면 확 꺾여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각이 좀 올라왔을 때는 그렇게 좋아요. 조금 탄력 있게 빠른 속도로. 자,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럴 필요 없이 조금 덜 밀어주세요. 약간만 밀겠습니다. 자, 약간만 밀었어요. 투. 네, 요걸 배워야 돼요. 요걸. 내려오는 시간 때문에 조금이 안 나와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큐를 좀 많이 밀어주면 돼요. 자, 끌어친다 생각하고 힘 빼고, 힘 빼고, 이렇게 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한테 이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 사실 칠 게 없습니다. 사실. 예, 뱅크샷 아니면 뭐 아래 이렇게 막 이렇게 걸어치는 분도 있어요. 예, 이렇게. 이게 실수가 많잖아요. 이게. 이거 어떻게 걸어치는 거, 안으로 걸어치는 거 어렵습니다. 각이 요렇게 딱 돼 있고 뭐 한 요 정도 돼 있다 그러면 쉬울 줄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면 힘들어요. 낮게 약간 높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좀 덜 밀게요. 근데 끌어치는 느낌 그대로 들어갈게요. 자, 낮게 들어가죠? 네. 그래서 힘을 빼요. 힘을 빼서 좀 더 밀어주죠. 툭 밀어주면 되죠. 부드러워야 돼요. 얘하고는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얘는 나중에 내려오니까 이런 형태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꺾일 수 있어요. 그건 너무 땡긴 거예요. 네, 너무 땡긴 거예요. 막 세게 끌어치려고 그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힘 빼시고 자연스럽게 툭, 툭, 가볍게 툭 이렇게 치시면 돼요. 키스가 날 수 있으니까 샷을 좀 빠르게 들어가세요. 빠르게. 네. 이게 더 빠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쳤을 때 되는데 조금 쪼개는 위험성은 있습니다. 근데 가깝게 있을 때는 그럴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게 좀 요 정도의 기울기가 잘 되시면 이 정도도 도전하세요. 네, 도전해서 여러분 이게 방법은 똑같아요. 방법은 똑같고요. 약간 끌어치는데 능숙하게 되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6시 이게 잘 안 되면 이거부터 연습하세요. 전에 제가 이거 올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4구에서. 자, 90도. 90도 있을 때. 자, 90도를 봤을 때, 자, 왼쪽에 여기서 7시 반이나 7시 정도 주시고, 두께를 여기다 맞춰놓고, 아무 내가 힘을 가하지 않고 그냥 큐 무게만 갖고 큐를 그냥 그대로 밀어주면 된다고 했죠. 그냥 밀어주는 거예요. 큐만 쑥 밀어줘. 이 스트로크가 가능해야 이 샷이 가능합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좀 이 6시 당점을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